안녕하십니까. <clears throat> 그 화학공학 일반을 강의하게 된 박찬혁입니다. 그 이 강의는 화공직 공무원을 준비하는 학생들이 듣는 과목이죠. 그래서 이 화학공학 일반을 공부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요걸 이제 그 어디에서 많이 나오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몇 가지 이제 좀 얘기만 하고 바로 수업으로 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화학공학 일반은 굉장히 광범위한 과목 중에 하나죠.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봐야 되는 과목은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뭐 국어, 국사, 영어 그 외에 이 전공 관련한 과목으로는 무엇이 있냐면은 화학공학 일반, 화학, 그리고 공업화학이 있죠. 이 그 중에 이제 화학공학 일반이 가장 어떻게 보면 뭐 공업화학도 그렇지만 화학공학 일반 굉장히 광범위한 학문이죠. 여기에 포함되는 게 일단 나오는 게 뭐냐면 첫 번째 화공양론이라고 하는 과목이 나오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나오는 게 뭐냐면은 바로 열역학이죠. 화공열역학. 그리고 단위 조작이라는 과목이 나오고, 그 다음에 반응공학, 자, 그리고 공정 제어, 뭐 프로세스 컨트롤이라고 하는 이런 과목이죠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나오는 것이 경제성인데, 여기서 보게 되면은 이 화공양론 거의 그 매번 보게 되면은 화공양론이라고 하는 과목부터 이제 우리가 강의를 시작할 텐데, 이 화공양론이라고 하는 과목을 보게 되면 여기에는 가장 기본적인 사항들, 우리가 물리나 화학에서 공부를 해야 되는 가장 기본적인 사항들, 요런 것들이 일단은 이제 제일 첫, 첫 단원에 나올 것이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, 이제 첫 번째가 기초고, 두 번째는 물질수지라고 하는 게 나오죠. 이 물질수지라고 하는 거는 증류나 증발, 뭐 건조 이런 데서 광범위하게 사용되는 원리입니다. 그래서 요 부분들, 또 물질수지에는 뭐도 들어가냐면 이제 화학 반응에서의 양적 관계, 이게 진짜 양론이죠. 화학 양론이라고 하는 부분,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공부를 할 겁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오는 게 뭐냐면은 바로 에너지 수지가 나오죠. 근데 이 에너지 수지는 어디하고 겹치냐면은 요 열역학이라고 하는 부분하고 일부 겹칩니다. 그래서 저희 교재에서는 에너지 수지 부분을 일단은 최소화하고, 어디에서 공부를 많이 할 거냐면은 열역학에서 요 부분에 대한 것들을 공부를 많이 할 겁니다.
자, 양, 화공양론은 매해에, 매해에 뭐 기본적으로 뭐 한 문제에서 두 문제가 나오는데, 보통은 단위에 대해서 한 문제가 나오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물질 수지 쪽에서 가끔 이제 나오게, 그 나오고 있죠. 에너지 수지에서도 나오는데 에너지 수지는 열역학하고 겹친다고 했으니까 열역학에서 우리가 공부를 할 것이고, 자, 그 다음에 제일 많이 나오는 과목이죠. 단위 조작. 단위 조작이 거의 뭐 보게 되면 절반 이상이 여기에서 시험 문제가 나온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 이 단위 조작이라고 하는 것은 뭐로 구성되어 있냐면은 바로 유체역학, 그 다음에 열전달, 그 다음에 증류, 추출, 그 외에 여과, 교반, 침강, 혼합 이런 단원들로 구성이 되어 있죠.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은 중요한 것들이 어떤 거냐면은 유체에서 해마다 두 문제, 열에서 열전달에서 해마다 두 문제씩 꼬박꼬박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 단위 조작은 전반적으로 공부를 좀 많이 하셔야 되는 과목입니다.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반응공학인데, 이 반응공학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이제 화학 반응에서, 화학 반응에서 이제 뭐 반응이 얼마만큼 진행이 될 거냐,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할 건데, 그 보게 되면 이제 회분식 반응기가 나오고 씨에스티알하고 피에프알 요 반응기들이 이렇게 쭉쭉 나오게 됩니다. 그러면 여기 이 화공 일반에서는 그런 것들을 다 공부할 필요가 있느냐 라고 얘기하는데, 공부를 해 두세요. 공부를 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 이 예전에는 시험 문제가 그 굉장히 간단한 거 나왔습니다. 뭐, 뭐 회분식에서 일 차나 이 차 반응 이런 거, 혹은 반감기를 물어보는 그런 간단한 문제들이 나왔는데, 그 최근 문제를 보게 되면 반응기의 크기를 비교하는 그런 문제들도 출제가 된 적이 있죠. 아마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. 기출문제를 풀어봤다면. 그래서 이 반응공학은 뒤에 나오는 복합 반응에 대한 설계라든지 아니면은 뭐 촉매 반응이라든지 이런 것들까지 할 필요는 없지만, 그래도 가장 기본적으로 회분식 반응기하고 피에프알 그리고 씨에스티알 여기까지는 공부를 좀 해두시는 게 좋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서 보게 되면 이제 그 우리 전공 과목에서는 이제 마지막이죠. 공정제어, Chemical Process Control이라고 보통 이제 얘기를 하는데, 요거는, 요거는 아마 화학공학을 전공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까다롭게 많이 느낄 겁니다. 왜냐하면 이 제어라고 하는 게 원래 화공에서 나온 게 아니라 전기에서 나온 거거든요. 그래서 보통은 지금 화학공장도 거의 대부분 자동 제어나 전기 제어를 이용하고 있는데, 우리가 공부하는 것들은 뭐냐면 화학 반응에서의 제어이기 때문에 공정 제어를 일부 공부를 할 겁니다. 그래서 어디까지 할 거냐면은 제어의 일반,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제어의 일반 나오면은 그 다음에 라플라스 변환 나오죠. 전달함수 구하고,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일 차, 이 차, 그 다음에 뭐 진동응답, 주파수응답, 과도응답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우리가 공부할 거는 이 차 공정의 동특성까지만 공부를 할 겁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나오는 이 경제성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회계학의 일부입니다. 회계학의 일부. 그래서 이 부분은 굉장히 그 전공하고는 거리가 동떨어졌는데, 요게 국가직하고 지방직에서 꼬박꼬박 시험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어요. 이 공부하기도 뭐하고 안 하기도 뭐한데, 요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부분들, 중요한 부분들만 찍어가지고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에 너무 깊게 들어가면은 우리가 회계까지 공부를 다 해야 되니까 그렇게까지는 못하는 거고, 그래서 요렇게 이제 앞으로 수업은 요렇게 진행을 할 것이고, 그러면은 이제 <clears throat> 가끔 가다가 학생들이 요런 질문들을 합니다. 선생님, 이게 너무 범위가 넓어요. 도대체 어디까지 공부를 해야 되고 어디까지 이 범위를 잡아서 공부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. 만약에 하려고 한다 그러면 끝도 없죠, 이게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권하는 게 뭐냐면, 어차피 화공직 공무원을 지원을 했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반드시 뭘 공부합니까? 우리가 화공기사 공부를 하죠. 그래서 화공기사를 반드시 취득하셔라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네, 화공기사를 반드시 취득을 해가지고, 그러면 이 화공기사가 여기서 공부하는 것들에 대해서 여기에서 많이 우리가 보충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화공기사를 반드시 취득을 하시는 게 좋다. 그 다음에 플러스 뭐가 있느냐, 우리가 보게 되면은 구급이니까 구급 준비를 하니까 나는 구급 문제만 풀 거야. 이게 안 됩니다. 이거 구급 문제 말고 여기에다가 뭐냐면은 칠 급 문제를 조금 더 풀어봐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. 그, 그래서 이제 그 교재에서도 칠 급 문제들을 그럭저럭 이제 그 좀 많이 넣어놨는데, 그 칠 급 문제를 왜 푸냐, 즉 구급보다 어려운데 칠 급 문제를 왜 푸냐, 이렇게 얘기를 하, 하, 그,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, 그게 아니라 칠 급에서도 다 풀라는 게 아니에요. 칠 급에서도 보게 되면 열역학에서 기본적인 내용들, 그 다음에 반응공학에서 기본적인 내용들, 그 다음에 전달현상은 가급적이면은 요거는 다 풀어보세요. 요거는 전달현상은 다 푸는 게 좋아요. 왜냐하면 우리가 보게 되면 여기 단위 조작에서 시험 문제가 거의 대부분 다 나온다 그랬죠.
절반 이상이 나와요. 그러면 단위조작에 해당하는 칠 급 과목이 뭐냐면 전달현상이니까 요 전달현상에 대한 문제들을 가급적이면은 다 풀어보시는 게 좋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뭐 공부는 저는 이렇게 할 거예요. 자, 일단 내용 쭉 설명하고 뭐 중간중간에 예제 나오는 거 문제 풀어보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뭘 할 거냐면 각 단원 끝에 보게 되면은 단원 문제라고 있는데 그 단원 문제들을 단원 문제를 다 풀어드리면 좋겠지만 그만큼의 시간이 될 것 같지는 않고 가급적이면은 선별을 해서 중요한 문제들 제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구급 공무원을 준비하는 학생들이 이 화공 일반은 가급적이면 이거는 고득점을 노려야 되는 과목이에요. 고득점. 그러니까 그 일반적으로 뭐 커트라인이, 커트라인이 상당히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 화공 일반에서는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가지고 가급적이면은 거의 뭐 구십 점 언저리 내외, 뭐 더 좋으면 이제 다 맞으면 더 좋고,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고득점을 노려야 되는 과목이기 때문에 정말 열심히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그 이 공무원 시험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좀 시간과 노력을 많이 필요로 하는 그런 그 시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가급적이면 좀 많은 시간을 들여서 공부를 좀 해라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뭐 다른 시험처럼 뭐 그 뭐, 어, 수학능력 시험이나 이런 것처럼 뭐 머리가 좋아가지고 내가 이거를 뭐 잘 풀 수 있다, 공부를 많이 안 해도, 그런 시험이 아닙니다. 이거는 진짜 시간과 노력을 많이 들여야 되는 시험이라서 여러분들이 정말 그 여기에다가 이 공부하는 동안에는 기간을 정해놓고 진짜 다른 거 하지 말고 요 공부에만 매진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